김민재 선수!
김민재 선수 화이팅! 오빠! 지금은 새벽 3시 반이 조금 넘었습니다. 현재 저는 바이에른 뮌헨 중앙역으로 가고 있는데 오늘은 볼프스부르크 원정, 바이에른 뮌헨의 볼프스부르크 원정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앙역으로 일찍 이동을 하고 있고, 볼프스부르크로 갈 예정입니다. 지금 어느새 이 길이 제 거의 영상 시작마다 이렇게 나오는 길이 돼버렸네요. 이게 요즘 들어서 이제 다른 도시로 이제 축구 직관을 보기 위해서 이제 짧게나마 축구 여행을 가는데 항상 이 시간 되면은 이제 배고파요. 네. 원래 이 시간에 이제 자고 있어야 되는 시간인데 사실은, 새벽 4시 반이니까. 근데 배고픕니다. 이제 이렇게 이 시간이 나오면은. 그래서 가끔 이렇게 빵 같은 거 이렇게 사 먹는데, 될 수 있으면은 좀 참았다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진짜 배고픔이 아니라서. 열차 타는 곳 가까워질수록 이렇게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 저도 이제 오늘 볼프스부르크 원정 가기 위해서 열차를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여기 맥도날드가 있네요. 햄버거 하나 먹고 싶은데 참고 가겠습니다. 지금 제가 탈 열차가 보이네요. 5시 14분 거. 바로 도착했습니다. 항상 그 독일에서 이 기차를 탈 때마다 하는 생각이 제발 연착이 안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늘 하거든요. 독일은 이 기차 연착이 굉장히 자주 있는 일이라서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그래서 가는 동안 오늘 열차를 한번 갈아타야 되는데 꼭 기차가 연착 없이 제 시간에 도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강아지. 저는 이제 열차에 탑승을 했습니다. 5분 정도 뒤에 이제 출발을 하고 오늘도 열차가 연착 없이 이렇게 제 시간에 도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저번 직전 경기 이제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마지막 경기를 마쳤었는데 김민재 선수가 이제 데뷔골을 넣었죠. 그래서 오늘 볼프스부르크 원정은 평소보다 조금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볼프스부르크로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제 갈아탈 열차가 바로 들어오네요. 다행히 연착이 안 됐습니다. 저는 지금 볼프스부르크 중앙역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일단 날씨가 추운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구름 보니까 비도 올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여기 볼프스부르크 잠깐 산책을 좀 해보고 있는데, 이게 독일 이렇게 돌아다니시다 보면은 이렇게 굉장히 놀이터라고 만들어 놓은 곳들이 되게 있는데, 굉장히 이렇게 놀이터가, 되게 하드한 놀이터가 되게 많습니다. 날씨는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역시나 제가 가는 곳은 비가 이렇게 되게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저번 도르트문트 원정도 그렇고, 뮌헨에 있을 때도 그렇고, 그리고 프랑크푸르트 원정 때도 그렇고 비가 항상 오네요. 여기 공원 근처 이렇게 호수가 있어서 왔습니다. 알러제 이렇게 적혀 있네요. 이게 호수 치고는 이렇게 굉장히 가까이 갈 수 있는 약간 이렇게 모래사장도 있고, 지금은 이제 겨울 시즌이라서 그런데 여름에는 이제 여기가 또 엄청 붐빌 것 같습니다. 딱 수영하기 좋은 호수인 것 같아요. 물도 되게 맑은 편이고, 근데 확실히 겨울이라 그런지 춥습니다. 이렇게 물결 보시면은 바람이 되게 많이 불어요. 여기 경기장 근처 호텔 이렇게 왔는데 여기 어김없이 여기 또 바이에른 뮌헨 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앞에서 선수 오는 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Ihr zwei gehört zusammen, ja?
Das ist for me.
Der Wolfsburg, oder?
Vielen Dank, vielen, vielen Dank.
Du hast schon?
오, 여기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할아버지가 이거 주셨습니다. 이게 바이에른 뮌헨 팀 카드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안에 선수들 다 있는 그런 name card입니다. 오, 정말 너무 운이 좋게도 이렇게 이걸 얻었네요. 지금 날씨가 안 좋다 했는데 지금 비랑 우박이 섞여서 내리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우박이 떨어집니다. 바람도 엄청나게 불고. 와! 오늘 김민재 선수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선수들이 바로 호텔로 그냥 들어갈 것 같기도 하고. 선수단 버스 도착했습니다. 오빠! 지금 폭스바겐 아레나 가고 있는데 다리를 하나 건너게 되는데 굉장히 이쁩니다. 여기 대형 산타 할아버지가 앉아있네요. 좀 더 내려가서 가까이 가볼게요. 확실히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은 크리스마스 다가오면은 그 선물, 가지고 싶은 선물 진짜 이렇게 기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지금 크리스마스라서 이렇게 나무에 조명을 다 해놓은 것 같아요. 아바타가 생각이 납니다. 여기 폭스바겐 아레나 근처도 이렇게 말을 타고 정찰을 도시는 분들이 있네요.
토마 김민재 선수!
김민재 선수 화이팅!
저는 지금 김민재 선수가 이제 호텔에 나와서 경기장으로 이제 나가는 모습을 보고 왔고, 그리고 저는 지금 바로 경기장 폴크스바겐 아레나 도착했습니다. 확실히 구단 색깔이 시그니처 색이 연두색인 것 답게 이렇게 연두색으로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볼프스부르크 구장 이렇게 원정이고 쉽게 올 수 없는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팬샵 와가지고 유니폼 한번 구경하고 갈게요. 연두색인데 약간 형광에 가까운 연두색인 것 같아요. 색이 굉장히 이쁩니다. 팬샵 자체는 그렇게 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 구장 자체도 수용 인원이 이제 3만 명 정도가 돼가지고 그렇게 크지는 않은 구장인데, 그래도 오늘 이제 원정 경기 와가지고 보러 오신 이제 사람들 보니까 가족 단위가 되게 많고 되게 좀 편안하게 직관을 할 수 있는 구장 같아요. 뭔가 막 거친 사람도 많이 없는 것 같고 되게 평화로운 곳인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경기장 도착했는데 여기 이렇게 선수들이 방금 내렸나 보네요. 버스들이 잠깐 주차를 했다가 다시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저는 지금 볼프스부르크 원정 와 있고, 오늘 2023년에 바이에른 뮌헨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또 축하하기 위해서 이렇게 맥주 한 잔을 마시겠습니다. 볼프스부르크 맥주인데 그 컵이 이렇게 연두색이네요.
Hast du? Jawohl!
지금 여기는 아직 볼프스부르크 중앙역이고 시간은 새벽 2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저는 오늘 기차가 새벽 5시 45분 기차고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았네요. 생각보다 역 안은 따뜻합니다. 같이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고, 물론 저랑 아는 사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시간에 이렇게 역에서 같이 기다리면은 이거 전우애가 생깁니다. 얘기도 한마디씩 하고요. 3시간 정도 남았는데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뮌헨으로 가는 열차 타보겠습니다.
저는 일단 열차를 탑승했고 뮌헨으로 바로 가는 게 아니고 먼저 하노버를 가서 하노버에서 다른 열차로 갈아타야 됩니다. 네, 시간이 굉장히 피곤한 시간이긴 하죠.
와, 드디어 뮌헨으로 돌아왔습니다. 와, 뮌헨 땅을 밟았네요. 5시 42분에 열차를 탔고 이제 6시간 걸려서 11시간, 아, 11시간, 11시간이 아니고 11시 42분, 지금 현재 시간 도착했습니다. 와, 볼프스부르크 원정, 2023년에 마지막 바이에른 뮌헨 경기였는데 너무나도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피곤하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큰 또 이렇게 경기를 보고 왔다는 생각에 또 마음이 이렇게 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laughs> 집으로 가서 잠을 좀 자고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경기죠. 2024년 경기. 2024년 경기에도 또 직관을 하러 뮌헨 경기를 가겠습니다. 좋은 연말 보내시길 바랍니다.